덜콩나무 열매가 이렇게 있는데 눈이 오면 새들이 먹을 것이 없으면 여기 집에 와서 싹 따먹어 버려요. 지금도 좀 따먹긴 따먹었네. 근데 표고버섯을 이렇게 말리면 안 되는데 편으로 싹 따듬어 갖고 편으로 말려야 되는데, 그래야 다음에 훔치기가 편한데 편으로 싹 잘라야겠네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말릴게요. 버섯 뿌리를 이렇게 싹 다듬어 가지고 편으로 잘라 가지고 방건조로 해 가지고 어, 냉동실에다 넣어놔야 다음에 사용하기가 편합니다. 아이고, 이렇게 잘 썰어졌죠. 그러면 이렇게 잘 썰어지려면 일단 칼이 잘 들어야 돼요. 칼이 잘 들어야 이렇게 싹 이쁘게 잘 썰어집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말랐으니까 하루만 더 말랐으면 이틀 정도 말렸거든요. 이게 하루만 더 말리면 방건조로 해서 표고버섯이 아주 잘 될 것 같아요. 칼이 이렇게, 칼은 있잖아요. 칼을 못 가는 사람들은 무조건 이 야스리로 가려야 돼요. 야스리, 야스리도 딱 이, 이, 이 야스리예요. 숫돌로 갈면 안 돼요. 칼 못 가는 사람들은 숫돌로 갈면 칼이 더 안 들어요. 그래서 무조건 야스리를 갖고 살살 문대 가지고 써야 칼이 잘 듭니다. 그래야 이렇게 버섯이 이렇게 잘, 이게 원래 표고버섯이 으스러지지 않고 이렇게 잘 잘립니다. 아이고, 한참 먹겠네요. 베란다에서 잘 마르고 있네요. 하루만 말리면 이제 꼬들꼬들하니 바싹 마르면 안 되니까 싹 따듬어 이렇게 말려놨어요.